안녕하십니까. 소소한 이야기의 소다입니다. 오늘 왜 소니는 없냐고요? 여기는 소소한 이야기의 상담실. 소니는 조금 이따 오기로 했습니다. 아, 저기 오네요. 어, 소니야 왔어? 들어와, 들어와.
어, 왜 불렀어?
아, 미안. 나 요즘 심리상담가로 활동하고 있잖아.
어.
요즘 사람들의 고민을 좀 들어주고 있는데 여기 오면 차 한 잔 무조건 따라드려야 되거든?
응. 응.
근데 티백이 다 떨어졌지 뭐야. 아, 그래서 티백 좀 사러 가야 되는데 지금이 영업시간이거든?
그러면, 응.
그래서 내가 여기서 해야 할 일을 좀 알려줄게. 손님 오면 무조건 일단 이 컵을 들어. 들고 여기 주전자에 담긴 차를
그래?
어, 이렇게 따라주고 이제 앞에 있는 손님한테 드리면 돼. 알겠지? 어, 너 여기 자리에 앉고 손님은 여기 앉으시면 돼. 왜 여기 아주 어 편한 편한.
어, 너무 편해.
나 간다.
응, 음. 아, 왜 이런 일을 맡으라는 거야? 귀찮게. 아, 한 잔이나 해야지.
저 슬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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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다보는 중. 슬쩍 슬쩍.
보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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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업 중인가요?
네.
아, 아, 알겠습니다.
변태처럼 하지 마시고요.
뭐 변태? 변태 아닙니다.
앉으세요, 저기.
어, 어, 네, 안녕하세요. 머리숱이 많은 사람입니다. 상담 좀 하러, 어?
어디서 본 것 같...
옆 스토리 이야기에서 본 거 아닙니다. 저 그런 나쁜 사람도 아닙니다.
아, 제...
왜 저 주실 거 안 주면, 저 놀리세요? 저 놀리세요?
<laughs> 아니, 주라고 했는데 한...
어, 난 또 내 앞에서 차 한 잔 먹는다고 놀리는 줄 알았네. 아, 감사합니다.
드렸어요.
자, 먹, 오오오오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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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습니다.
맛있나요?
저 고민이 좀 있어서 왔는데요.
아, 엥. 아, 네.
저 사실 여, 여자거든요?
네.
근데 머리숱이 너무 많아요. 이것이 고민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머리만 풀었다 하면 사자가 되어요.
<laughs> 사줘요? 머리 풀어보세요.
네.
무엇이죠?
저 머리 풀었어요. 어때요?
음.
아주 아름답지 않나요? 그게 아니고 머리숱이 너무 많다고요.
머리를 미세요.
저 뭐라고요? 삭발하라고요? 지금 대머리로 살라는 건가요? 아니, 머리숱이 많은 거랑 삭발, 대머리랑 무슨 상관이냐고! 아, 안 돼. 이런 심리 상담소를 만나. 흠! 저 거기, 어이구, 어이구, 오, 여기 맞나?
아, 네, 맞습니다. 들어오세요.
어, 어이구, 그래, 아가씨. 어, 어, 아가씨 나와주시고.
네.
어이구, 내가 무릎이 안 좋아서 말이지. 어, 내 이름은 아재 개그가 심한 사람이요.
아, 차.
고민이 좀 있어서 왔소.
요 한 잔 하시고요.
어, 어, 고맙소.
한 잔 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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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고.
<laughs> 허리 풀리죠?
자, 한 잔 더.
허리가 풀리죠?
여기저기서 뼈가 우득거리는 소리가 들리는군.
<laughs>
그건 그렇고 내가 심각한 고민이 있어서 왔소.
어, 뭐죠?
사실 나는 아재요.
네.
사실 나는 아재 개그를 무척 좋아하는데 아무도 내 아재 개그에 웃어주지 않소. 당신, 내가 과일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알고 있어? 오렌지를 매우 좋아하는데 요즘 오렌지를 못 먹어서 너무 속상하오.
속상해요?
오렌지를 먹은 지 얼마나 오렌지! 오호호호호호호 오, 재밌다.
아저씨, 아저씨.
오호호호호. 어, 어, 네.
왜 사람들이 안 웃어주는지 알겠어요?
<laughs> 뭐 재미가 없다고?
네.
어, 그렇다면 다른 걸 해보지. 세상에서 가장 쉬운 숫자가 무엇인지 압니까?
쉬운 숫자요?
그래.
영이요.
<laughs> 틀렸어!
뭔데요?
가장 쉬운 숫자는 십구만이요. 오호호, 오호호, 오호호.
하하, 정말 재, 재밌네요. 하하하.
그지, 이건 재밌지?
하하.
또 하나 들려줄게. 자, 다음은.
네, 네, 네. 잠깐만요. 아저씨, 나가세요.
아, 오, 왜.
나가세요. <laughs> 나가세요.
그러니까 왜 아무도 내 아재 개그에 안 웃어주냐고. 그러면 재밌는 아재 개그로 좀 소개시켜다오.
네. 재밌는 아저씨, 어, 갖고 올게요. 제가 얼굴을 꾸며볼게요.
뭐? 개그맨? 뭐 얼굴로 승부 본다 이 소린가? 역시 개그보단.
네.
오, 왜 저래? 아, 얼굴이 왜 저래? 뭐야? 오, 오,
오. <laughs>
이 상담실 이상하다. 어이구, 어이구.
네, 안녕히 계세요.
오, 아저씨 먼저 가겠어. 끼, 안녕하십니까, 아가씨.
네. 왜 오셨죠?
어머. <laughs> 상담하려고 왔는데 저기 아가씨.
왜요? 빨리 말하세요.
얼굴이 아주 완벽하신 걸 보니, 어! 여기 공기가 너무 맑다. 당신이라는 꽃이 있어서. 하하하.
요거나 먹고 조용히 하세요.
<laughs> 쉿! <laughs> 아, 감사합니다. 꿀꺽. 오, 꿀꺽, 꿀꺽.
뼈 운동하세요.
어, 여기 의자가 어떻게 된 거죠? 저, 제 이름은 느끼한 버터 먹은 사람입니다.
버터를 진짜 먹으셨나 보네요.
<laughs> 한 통 통째로 먹었습니다. 아니, 저 사실
그러니까 늦게! 네, 예비.
며칠 전에 결혼을 약속한 여자친구와 느끼한 버터를 먹었다는 이유로 차이게 되었습니다.
네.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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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그거는요, 너무 늦게 해서입니다.
그래도 좋아하는 그 마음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잠깐만요.
저기 이름이 소니 씨인가요?
네. 딱 봐도 여기, 어, 심리 상담가 손이라고 적혀져 있잖아요.
하하하하. 역시 심리 상담 가면 정신적인 심리도 치료해주나요?
어, 네.
아, 정신적인 심리도 치료해주는군요. 제가 지금 마음이 아파서 왔거든요.
네.
지금 심장이 많이 힘들어합니다.
네.
왜냐면 당신이 너무 멀리 있어서.
이걸로 고쳐드릴게요.
오오오오. 아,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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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제대로 얘기하겠습니다.
나가세요. 네.
제대로. 근데 소니씨 헤드셋을 끼고 있어서 그런가 소리가 잘 안 들리나 봐요.
네.
제 목소리 잘 들려요?
네, 아주 잘 들려요.
그래요?
네.
그러면 당신의 하나 제 심장 소리도 들리나요? 두근두근 두근.
나가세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나가세요. 나가세요.
아니, 저런 이상한, 어, 느끼하고, 어, 버터 먹은 사람이 있나. 와.
기축. 야, 여기가 심리상담가 소닌가 소단가 소닉인가 하는 곳이냐?
안녕하세요. 예, 예의 없게 하지 마시고 들어오세요.
이놈, 왕자님한테 무례하다. 빨리 맛있는 커피나 한 잔 타와. 난 그런 교양 없는 차는 안 먹는다. 커피나 타와! 오, 강제로 먹으라는 소린가.
<laughs> 그냥 먹으세요.
꿀꺽꿀. 오! 야, 내가 고민이 있다.
아, 네.
팔짱 딱 끼고. 우리 아빠가 나를 나는 왕자리 안 알려주냐고!
왜냐면,
너무 화가 난다, 화가 나.
아니, 그게 아니라, 당신은 공부도 못하고 예의도 없잖아요.
오! 깻판. <laughs> 오, 옆구리가 아픈걸. 어, 많이 티내면 안 되지. 야, 공부를 못하는 건 뭐 그럴 수 있지만 예의는 있거든?
잠깐만요. 네, 자요.
내가 얼마나 말을 잘 듣는데.
요거 책 읽어봐요.
자, 책 제목. 예의 없는 사람을 가르치는 방법. 뭐?
네, 가보세요.
내가 예의가 없다는 소리야, 지금?
네. <laughs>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고?
일단 느끼함을 없애기 첫 번째. 빠밤.
따단. 뭐, 뭐, 첫 번째가 뭔데?
버터를 먹지 마라.
버터 안 먹었거든? 내가 아까 지나간 버터 그 사람인 줄 아나.
<laughs> 네. 사람들 괴롭히지 말고 그냥 평화롭게 살세요.
죄 없는 사람들 괴롭히지 말라고? 나 괴롭힌 적 없거든!
네. <laughs>
그래, 내가 너, 너 같은 백성한테 얘기해서 뭘 알겠나?
백성이요? 공주예요.
똑똑!
누구세요?
여기가 상담하는 곳인가?
네, 빨리 오세요.
그래, 나 고민이 좀 있어서 왔어. 여기가 고민을 그렇게 잘 들어준다며?
예.
왜 내 눈앞에 펄펄 끓는 물을 가지고 오는 거지?
<laughs> 차예요, 차.
이거 뭐냐? 야, 내 고민은 머리가 너무 커서 고민이야. 내 얼굴은 너무 완벽하고 아름답고 몸매도 완벽한데 얼굴이 좀만 더 작으면 팔등신이 될 수 있을 것 같단 말이지?
아니야. 팔등신이요?
그래, 뭔가 얼굴이 작게 해지는 뭐 그런 게 없니?
음. 있어요.
있다고?
작아지는 물약일 거예요.
아, 머리가 작아지는 물약이라고?
네.
어머, 어머, 얘, 너 엄청 좋은 친구구나. 어머, 고마워, 고마워.
네, 애기.
아, 어쨌든 이거 먹어볼게. 고마워.
아, 잠깐만!
꿀꺽꿀꺽. 어, 왜, 왜 그래?
그거 실수로 큰 물약.
아, 머리가 커졌어. 아, 아, 이거 어떻게 된 거야?
<laughs> 미안.
너 이 녀석, 노렸지? 이리 와.
<laughs> 나가세요, 이제.
어, 머리가 커. 어, 나 이, 아, 머리 커서 나가지진 않아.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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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가죠. 안 나가진다. 갇혔어. 종료금 눌러야겠다. 나 이딴 곳 안 와, 다시. 으, 이 녀석. 머리가 너무 커졌어. 아! 너희들 내가 꼭 복수할 거야.
끼. 어, 소니야, 미안. 좀 오래 걸렸지. 아니, 갔는데 마트를 찾는데 길이 한참 걸려가지고.
소다야, 여기 좀 이상해.
왜, 왜, 뭐, 뭐가 이상해?
그만둬.
되게 좋은 사람들 많지 않았어?
뭔 소리야?
응?
머리가 어, 작, 크다고 어, 어, 실수로 큰 모양을 줬는데 야, 뭐 하는 거야? 이러면서 어, 버터 어, 버터 큰 거 먹으면 어, 자기 이런 사람도 있고.
어? 이것도 무슨 소리지?
어.
무슨 소린지 모르겠지만 일단 알았어. 이게 내가 혼날 일인가?
<laughs> 용훈아 먹고 있어.
아, 고마워. 어쨌든 내가 티백 잔뜩 사왔으니까 걱정 마.
엄청?
응. 소니야, 나도 고민 있는데 고민 좀 들어주면 안 될까?
어? 어? 그래.
고민이 뭐냐면,
이상한 거 하면 이걸로 처리한다.
아, 이제 너나. 소니야, 나 고민 있어.
뭐?
뭐냐면 바로바로 너가 너무 좋다는 얘기야.
처리를 한다.
소니야, 어쨌든 나 티백 많이 사왔으니까 걱정 마, 알았지?
응.
됐어. 헉, 소니야, 큰일 났어.
어? 왜?
나 마트에 지갑 놓고 왔어.
응.
빨리 갔다 올게!
야, 내가 갔다 올게!
잠깐만 봐줘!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소다야, 같이 가!